왜 가지 말아야 되냐. 이분들은 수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게 자칫 잘못 가서 자칫 잘못해서 이게 상문이라는 그 살이 액운이 나한테 치면 굉장히 치명적인 살이 될 수가 있다. 제발 상가집 가시게 되면, 안 가시면 더욱 좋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꼭 가야 되는 분들은 예방을 꼭 하고 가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장례식장에 가면 안 되는 나이 요거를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왜 가면 안 돼요?
왜 가면 안 되냐고 하는 거는 지금은 장례 문화가 굉장히 활성화됐죠. 근데 옛날에는 장례 문화가 누가 돌아가시면 집에서 장례를 치르는 문화였어요. 그죠? 그래서 울목에다가 관을 놓고 이렇게 병풍을 치고 아래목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이런 문화였어요. 그래서 상문이 들어. 왜? 죽은 그 혼은 떠나질 않아요. 아직까지. 그 운이 탁해. 그러기 때문에 이 상가집을 잘못 가면 상문이 들고 속 안으로 들기도 해요. 이래서 굉장히 많이 꺼렸는데 옛날처럼 지금은 죽은 혼령이 집안에 떠돌대든가 이런 일은 그닥 그렇게 극성은 안 부려요. 그러면 장례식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맨날 상문 들어야 돼?
음,
요즘 장례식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음,
너무 그렇게 따지면은 힘들어서 못 살아, 이 세상.
음,
이제는 가는 것도 편안하게 보내드리는 세상이 돼야 되고 그런 세상이란 말이지. 그런데 이제 왜 가지 말아야 되냐. 이분들은 사람들이 장례식장 안 가면은 내가 만약에 죽었어. 아무도 안 오게? 그럼 너무 슬프잖아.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임인년에 또는 아직은 남아있는 올 신축년이 수가 안 좋은 사람들, 수가 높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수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게 자칫 잘못 가서 자칫 잘못해서 이게 상문이라는 그 살이, 액운이 나한테 치면 굉장히 치명적인 살이 될 수가 있다. 그러기 때문에 못 가게 하는 거야, 이분들은. 그리고 혹시 가게 되면 예방을 하라는 거야.
음, 음,
우리 무속에서. 그러니까 요거를 무시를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거는 알고 가시면, 길을 내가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거하고 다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나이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분들은 제발 상가집 가시게 되면, 안 가시면 더욱 좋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이 세상은 사회적인 세상이라 구조상 꼭 가야 되는 분들은 예방을 꼭 하고 가세요. 제가 그러면은 나이 말씀드릴게요. 올해 24살이에요. 그리고 28, 30살, 그리고 33, 36, 37, 그리고 38, 42살, 그리고 47, 48, 그리고 51, 54살이시고요. 55, 올해 60, 그리고 64, 68, 그리고 69, 70세입니다. 예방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예방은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예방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나름 아시는 대로 예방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상문이라는 게 나한테 안 들겠죠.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